지난 이야기! 젤다를 따라 하이랄 성으로 들어간 링크. 사실 그 젤다는 젤다가 아니라 마왕이었다. 6명의 현자 중 1명이 부족하다는 것을 깨달은 일행. 영혼의 현자를 찾기 위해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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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서를 찾아 지저로 들어가게 되고 엑조디아를 모아 골렘을 완성시켜 영혼의 현자까지 일행에 합류하게 되는데, Alltakuna! 아마 제 생각에 오늘 엔딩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또 방송 꺼놨을 때 지저 맵을 요만큼 딱 밝혀놨습니다. 아, 어때요? 어허, 이 정도면 이제 거의 끝나가죠? 자, 제가 또 오늘 엔딩을 아주 기분 좋게 깨고 싶어가지고 또 배터리도 많이 늘려놨단 말이야. 장비도 조나니온 세트 딱 이렇게 얻어놨지. 아, 맵 다 열어놨으니까 어차피 조명꽃 이런 건 안 붙여도 되겠다. 와, 근데 조나니온 세트 끼고 배터리 이렇게 많이 모으니까 진짜 안 달긴 한다. 아, 지난번에 그냥 막 돌아다니다가 석상 발견한 거 많은데 또 막상 이렇게 또 찾으려니까 또 없어요. 다 돌아. 샅샅이 뒤져. 석상! 뭐 요거 따라가면 되겠지. 저 친구도 지금 이쪽을 보고 있고 이 친구도 이쪽을 보고 있고, 그러면 저도 다 보고 있는 방향 따라서 가면 될 거예요. One day two day도 아니고. 이렇게 또 보스전을 하는구만. 아, 귀엽다. 이 자식 귀여워. 이가단은 뭔가 귀여워. 자, 나와 공중전을 하자고 하다니. 끝났는데? 동쪽 폐광으로 떠날 거래. 와, 저렇게 날개에다가 수레 달고 선풍기 4개. 오케이 오케이. 저거 만들어서 타고 다녀야겠다. 라넬 폐광이다. 아, 얘가 아예 말해줘 버렸어. 동쪽 지방의 깊은 굴 두 곳에서 찾을 수 있다고? 조슈아한테 검사를 한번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석상을 사진을 찍어가지고 보여주면서 이거 맞냐고 한번 검사를 받자. 라넬 지방의 깊은 굴? 아까 메모해뒀던 거잖아. 라넬 습원의 육지와? 이것도 메모해놔야 돼. 또 까먹는다고 또. 근데 여기가 라넬 지방이잖아. 라넬 폐광. 탐험하다가 들리지 않았을까? 한 번쯤은 내가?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 안돼! 아, 여긴 또 물이네? 괜찮아. 잃어버리지 않았으니까. 폭포가 있네요? 지혜의 원천. 안돼! 뭔가 숨겨져 있을 필인데? 라넬 계곡이 채굴장. 역시 채굴장이었어. 그리고 이거는 못 참지. 이것도 잘 캐는 친구가 있어요. 윤돌이! 아, 개꿀. 바로 보이네. 아까 얘기했던 조라족 석상이 있네요. 아, 이거 일부러 이가단 몰아가지고 한 번에 다 깨려고 놔뒀는데 오히려 독이 되다니. 뭐야! 아, 왔던 적이 있어! 라넬 폐광. 오케이, 오케이. 넌 안 돼. 그 내 오른손이 있어야 된다고. 내가 옷도 딱 풀광을 해놨지. 나 쓰라고 이거 있다. 배도 있다. 붙어. 이제 붙어. 아, 이게 이렇게 앞으로 하면은 빠져버리는구나. 침투하자. 위쪽으로. 됐어. 윤돌이 가자! 잘했어.
마왕님의 거처를 알아냈다고? 얘네는 걔네 부하였구나. 북서쪽 폐광으로 가 마지막 채굴을 할 거래. 헤브라 폐광. 헤브라 지방에는 깊은 굴이 얼마 없다. 느낌이 여긴데? 느낌이 여기야. 지도에 보면은 폐광이라고 할 만한 데가 여긴데? 여기밖에 없는데? 여기 어떻게 가지? 일단 골렘한테 줄만한 그걸 좀 얻어야겠다. 저 친구도 이제 최종 병기를 가져온다 했으니까 저도 최종 병기를 꺼내야 할 거 아닙니까? 그쵸? 아니면 내가 갖고 있는 걸로 그냥 달아도 되잖아. 어디서 뽑을까? 선풍기가 필요한데 시작이 마을은 어떠세요? 시작이 마을 왜요? 여기 뭐 있어요? 시청자와 함께하는 아주 민주적인 방송. 여기 허드슨 사장님 있는 곳인가? 뽑기 기계 어딨어? 뽑기 기계 어딨어? 아저씨 뭐예요? 아저씨 그거 가지고 뭐예요? 아저씨 뭐하는 거예요? 돌 살게요. 이거 사당이잖아. 뭐야? 당근하다 걸렸어. 50루피? 아, 그래도 <laughs> 결국 파긴 팔네? 아, 살게요, 살게요. 어이! 아니, 나 뭐야? 이런. 내가 너무 강해져 버린 건가? 가자. 그래, 어이, 놀랬잖아. 아, 저 뽑기 저기 있네. 멈춰봐, 멈춰봐. 막상 선풍기는 많이 안 나왔는데? 이거나 갖다 주자. 아! 아, 이거 내구도가 너무 약하네, 이거. 내 돌 다시 쫄로 갔잖아. 아이, 정말. 자, 요것도 잘 붙여야 돼. 막 엄청 기울거든요? 할 수 있나? 오케이. 우와! 따다다다! 아이고. 따다다다다다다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아이고, 야, 이거 왜 이렇게 균형이 안 잡히냐? 홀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아니, 이거 왜 이래? 이런데 숨겨져 있었구만. 노란불이 켜져 있는 거 보니까 제가 한번 왔다 간 곳이네요, 여기도. 목적이 뭐였지? 나 이게 왜 왔더라? 아니, 이렇게 자연스럽게 딴 길로 샌다니까, 이거 왕눈은? 이게 놀게 돼? 맞아요. 선풍기 뽑는 중이었어요. 근데 막상 선풍기가 많이 안 나와가지고. 아까 그 이가단 개거 그 하나 만들어보자. 오, 아름답다, 아름다워. 아주 좋아. 어디로 떠나볼까? 리토의 마을 벽면에서 새로운 깊은 굴을 발견했다. 여기 어디냐? 아, 맞다. 얘네 정화돼가지고 이제 눈 사라졌지? 와, 깨고 나서 처음 와가지고 마을이 많이 바뀌었다, 야. 이 마을 제가 구해줬습니다. 리토의 마을 벽면이라. 이거 뭔가 코르그 있을 것 같은 느낌? 역시 벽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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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면. 자, 찾아봅시다. 뭐야? 저기. 아, 이런 우연이. <laughs> 이야, 아, 기분이 너무 좋네. 와, 이렇게 진짜 우연히 봤다. 헤브라 폐광. 아, 가논 여기 있구나. 가논 이놈 새끼. 여기 어떻게 가나 했거든. 이 또 뭐 힌트 주겠구만. 이번 작품은 지저가 완전 메인이네? 고대병기 뭘까요? 야, 잠깐만. 야, 세 보이긴 한다? 마왕님이 계신다는 하이랄성의 깊고도 깊은 곳. 이게 맞네. 마왕님이 하이랄성 지하에 있었어. 하이랄성 지저 최신부로. 나도 있어. 왼손. 오른손. 왜 안 다냐 이거? 저 데미지가 안 다는데? 너를 패야 되는 거야?
아, 이거 모으기 공격 별로 안 좋구나. 이거 뭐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니 뭐니 이거? 저건 어떻게 없애? 이걸로 보내서 없애는 건가? 그것도 아닌 것 같은데? 대포를 지금이라도 달까? 철퇴는 없는데? 그럴 때 필요한 게 뭐? 말뚝, 접착 X. 기다려봐, 기다려봐. 야, 기다려봐. 아, 등에 대포를 달았나 내가 지금? <laughs> 대포를 등에 달았네? 아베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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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거 아베오! 대포 한번 한 대 더 쏴야 되나? 아베오! 아니, 저 파란 거 어떻게 없애? 아니, 저 파란색 어떻게 없애냐고 이거. 어? 아, 이거다! 이거네. 아, 뭐야. 아무것도 안 달고 있는 걸로 패야 되네. 그니까 말뚝 스크래빌드가 함정이네. 뭐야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얘 왜 이래. 야, 무서워 보이는데? 로켓이 몇 개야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11개? 야, 저거 맞으면 아프겠다 진짜. 에? 어? 야, 안돼 안돼. 야, 너 죽는다? 아, 잘가. <laughs> 쟤 많이 아프겠다 쟤. 코가를 쓰러뜨렸다고요? 역시 검사님이세요.
うん。え？チェッキー。
째끼. 근데 길이 어디야? 성으로 가면 되나? 성에서 내려가는 길이 있는 건가? 성으로 가보자. 지하로 어디로 가야 될까? 오, 일로 내려가면 되네 그냥. 여기는 어디지? 이건 뭘까? 하일리아의 방패 얻고 가보는 건 어떨까요? 하일리아의 방패요? 하일리아의 방패가 뭡니까? 화염을... 야, 이런 기믹을? 설명이 없이 어떻게 알지? 와, 미쳤네? 99? 10분을 기다려야 되니까 라이넬이나 잠깐 돕시다. 10분 마스터 소드 힘 채워질 때까지만. 이게 지금 94. 망가뜨립시다. 어? 잠깐만. 이왕 내구도 쓸고 사과나무 좀 베자. 자, 내구도를 다 씁시다. 사과 톡톡톡. 오! 부서질 것 같다라는 문구가 떴습니다. 한 방, 두 방. 이제 한 번만 더 때리면 깨지잖아요? 지금이 또 두 배 데미지가 있어요. 표기는 188인데 여기서 곱하기 2. 과연 몇 방일까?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다섯, 여섯. 와, 데미지 살벌하다. 와, 진짜 세네? 와, 미쳤다 진짜. 투기장 한번 돌면 10분 되려나? 아, 야메테! 어허, 이제 먹어볼까요? 킹 그리오크 잡으셨... 아니요, 저 그리오크는 한 마리도 안 잡았는데? 저 패턴도 몰라요. 그리오크는 도전 자체를 안 해봐가지고. 1분 남았거든요? 바로 go go? 그리오크 하나 잡고 갈까? 막는 첫날에 <laughs> 여기 지상 투기장에서 마주쳐가지고 한번 호되게 혼난 다음에 다시는 안 까불었거든요. 오케이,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아, 일단 도전. 와, 다 찌릿찌릿한 거 봐 이거. 마스터 소드도 그거네? 방패 맞아? 나 방패도 못 들어? 화살은? 와, 활도 못 들어? 잠깐만, 이거 큰일인데? 자, 이거 안 됩니다. 쓸 수 있는 무기 자체가 없어요. 자, 일단 뜨거우면 되네? 불꽃 가드? 더위 가드네요? 자, 일단 머리 머리 머리. 어?
What? 불을 막 쏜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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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Meteor네? 아, 다 무너뜨려야 되는구나. 아, 이렇게 머리 3개를 다 쏴가지고 떨어뜨리면 이렇게 팰 시간이 주어진다. 아. 어머 어머, 야야야야야야. 아, 잠깐만. 전투 중에 이거 절벽도 기어올라야 돼, 이거? 드래곤이다, 저기도. 주실 곳이 있다. 제발. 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제발 올라갈 수 있는 곳이 있어라. 제발. 여기 있어 있어. 아, 나이스. 근데 불밭이야. 오히려 이득. 어딨어? 어딨어? 뭐야? 어디 갔어? 어디 날고 있어? 우와, 야, 날고 있구나. 아, 날기도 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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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웬일이니? 알레레레레레. 짜잔. 우와, 그리오크 처음 잡아봅니다. 기모띠한데? 이거 뭐야? 그리오크의 화염각. 오, 스크래빌드 공격력 30. 오케이, 그러면 이제 진짜 잡으러 가봅시다. 게넌도프. 내가 가지고 있는 가장 강한 소재 역시 <laughs> 라이넬의 칼날불. 가자. 하일리아의 방패, 야소신의 활. 최종 세팅입니다. 빠바빠빠바빠빠. 으악! 발견! 하이랄 성의 깊은 굴. 야, 깊은 굴이라더니 진짜 깊네? 오호. 어? 떨어졌다. 어? 더 아래가 있네? 저건 또 뭐야? 이렇게 애들이 많아. 라이넬도 있네? <laughs> 그것도 실버 라이넬이네? 좋은데? 나의 재료. 어! 아, 무서워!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다. <laughs> 하하따, 진짜. 야, 뭐야. 어? 돌이 또 무너지네? 또 얘야? 좋아, 좋아. <laughs> 아, 뭐가 이렇게 많아? 기브드의 뼈 잘 쓸게요. 이거 그거잖아, 그 벽화. 봉인의 옛터. 이제 슬슬 만날 때가 된 것 같은디. 도끼로 가득한 마굴. 다 내려왔다. 횃불? 저 횃불 기억하시나요? 저 젤다가 떨군 거예요? 미쳤네. 뛰어들기. 미쳤다, 미쳤다. 자, 갑니다. 와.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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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이렇게 많아? 현자들이 도와주겠죠? 설마 이걸 나 혼자 때려잡으라고 하진 않겠지. 아, 옷을 잘못 입었네. 야, 쩐다. 갑자기 무쌍게임이 돼버렸습니다. 근데 이거 그냥 보코블린인가? 아, 그냥 보코블린이야? 세상에. 어떻게 그냥 보코블린을 보낼 수가 있어?
마지막 뭐야? 야, 등치 큰 애들? 하지만 폭탄꽃 앞에서는 모두가 평등하다. 아, 어? 어우, 깨졌어. 자, 이제 재탕이긴 하지만 나서지 말래. 결국은 1대1이잖아. 뭐야? 이야, 그래도 전성기 때랑 안 싸워서 다행이다. 그때는 몸도 이제 근육이 딱 이렇게 붙어가지고 너무 무서워 보였단 말이야. 우와. 아, 전성기 때 몸으로 싸우는 거구나. 아니, 덩치 봐. 저 체급 어떻게 이겨. 마왕 가논돌프. 마스터 소드다, 이 자식아. 오, 뭐 무서워 무서워. 아! 뭐야? 이 페이지도 있나? 아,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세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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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타이밍을 모르겠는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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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다음번엔 뭘 보여주려나? 뭐야? 마법천자문이야? 아, 이 모드구나. 아, 무서워. 코아이. 아, 체력바 어디 갔어? 저 뭐야? 체력바 저기까지 가 있어. 이야. 아, 체력바 뭔데? 아, 그래도 바닥에 막 그거 없어서 다행이다. 어? 아, 바닥에 그거 없어서 다행이다라고 얘기하자마자 이거 다 생겼네. 하! 좌, 더, 사, 좌, 화, 화, 사, 뭐, 뭐, 아, 네. 아, 부하들도 다 체력이 엄청 많네. 체력이 얼마 안 남았는데? 어우씨, 어우씨, 어우! 하, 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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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 다음 페이지가 또 있네요. 근데 강화를 많이 해오긴 했다. 아직도 웃고 있어? 저놈 새끼 감추고 있는 능력이 몇 개야 대체? 아직도 여유로운 저 웃음 봐봐. 이야. 또 칼을 꺼냈습니다. 칼 들었을 때가 제일 무섭다. 아, 다 떨쳐내고 1대1 뜨자고 하는 거구나. 창을 꺼냈네? 다크소울이 생각나네요? 다크소울 마지막 엔딩 보스도 막 무기 여러 개 사용해가지고 하고 그랬는데? 야, 얘도 러쉬를 써! 야, 근데 치사하게 이상한 기술을 쓰네요? 나도 활이 있는데 이 자식아. 아유, 나 활 쓰면 안 되겠다. 아! 야, 씨, 러쉬를 써, 얘도. 이 자식아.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아야. 아! <laughs> 아, 1대1 게임 재미없지. 오히려 좋아, 즐거웠어. 이 즐거움을 다시 느낄 수 있다니. 아, 이거 세로백이었어. 오, 폭탄 피하기. 됐어. 너무 쉽게, 에이씨, 아빠! 오우. 바로 도망가네? 자식이? 빨리 도망가. 그렇지. 자식아. <laughs> 예술 점수. 좋아요. 야! 아니, 러쉬를 왜 이렇게 잘 쓰냐, 쟤? 이제 알았다. 이거 한 다음에 다음 걸 바로 피해야 돼, 한 번 더. 이걸. 아, 까비. 이거 한 다음에 오는 걸 또 피해야 돼. 그렇지, 이렇게. 그러면 내가 때릴 수 있다.
러쉬 두 번을 써야 되네. 아, 이거 욕심 부렸다. 그냥 펠러다가. 자, 날라오는 거를 메롱 이 자식아! 인정할 수 없다. 뭐야? 그거 뜯으면 어떡해? 엥? 삼키면 용되잖아. <gasps> 아, 맞다. 헐. 아, 그렇구나. 아, 맞아. 저 삼키면 용되지. 와, 쟤는 용도 되게 멋있다. 용으로 변한 마왕, 흑룡. <gasps> 젤다 나오는 거야? 와, 지리네 진짜 연출. <gasps> 미쳤다. 와, 근데 마왕 진짜 큰데? 우와. 젤다는 몇천 년 동안 지금 용 상태로 다녔기 때문에 컨트롤이 익숙하다고. 마왕은 방금 막 변신했잖아. 익숙해질 시간이 필요해. 아, 옷을 이제 예쁜 걸 입었어야 됐는데 이상한 귀신 세트 입어가지고 지금. <gasps> 용이 엄청 크네, 마왕 용이. 아, 진짜 저 귀신 눈깔이 너무 아쉽다 저거. 예쁜 옷이 없긴 한데 이것도 사실 세트가 아니야. 내가 다 모은 게 아니라서 상의가 다른 거네. 옷을 <laughs> 사놨어야지. 그니까. 그래도 요게 제일 링크 같죠? 체력부터 먹어야겠다. 안녕. 아, 귀엽다. 여기서 보니까. 어? 어? 얘 어떻게 잡지? 어? 아, 저기 있다. 안 돼! 오, 왜 이렇게 빨라? 야야야야야! 공중에서 빨라지는 옷 세트도 먹었어야 됐는데. 튤리 시급하다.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잠깐만, 좋은 생각 났어. 여기서 백룡의 용암석을 쓰면은 굉장히 아파하지 않을까요? 아니네. 아, 이런 기믹이 있을 줄 알았어. 아쉽다. 젤다 일로 와봐. 어. 올라가자. 아벼와! 아답! 아답! 됐어, 됐어, 됐어. 지금 백룡 파밍 되나요? 지금 파밍할 때냐고. 지금 파밍 안 됩니다. 젤다 등에 타면은 서 있을 수가 없네. 아, 어디 남았어? 꼬리부터. 자, 젤다야. 날 더 높은 곳으로 데려다줘. 지금 지상 갈 수 있나요? 아, 지상 갔다가 처음부터 깨라 그러면 어떡하죠? 아, 가보자. 나도 궁금해 근데. 아, 처음부터 다시 깨라 그러지 않겠지? 설마? 아, 그러네. 백룡이 데리고 올라가네. 젤다가 <laughs> 이탈하지 말래. 끝내래. 여러분들, 젤다가 빤스런 못하게 합니다. 왔다 이 자식아. 아, 시원하겠다. 여드름 터트려준 거잖아 이거. 야, 미쳤네. 이제 머리 쪽에 지렸다 진짜. 와, 연출 진짜 기가 막힌다. 아니, 이 게임이 고티를 못 받으면 누가 받아. 진짜 젤다는 전설이다. 감동이 있다. 진짜 감동이 있어. 붉은 다리하고요? 아, 부저 붉은 다리네? 야, 미쳤다. 사진 한 방 찍어야겠다. 가자, 이제 끝내줄게. 5월이다. 이게 뭐야? 마무리! 아, 아벼! 우와. 뽑았어. 우와, 와, 멋있어, 멋있어.
도망가는 거야? 저 시체 어떡하냐? 저 시체 땅에 떨어져도 저 문제인데 저 쓰레기 처리 비용 굉장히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우와! 아니 핵폭탄이었어! 오메, 저거 땅에서 터졌으면 쓰레기 처리 비용 문제가 아니라 그냥 난리 났겠네. 오! 가논돌프 토벌. 야, 오른손 라울님 나오나 이제? 어떤 세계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라울사마 나왔네. 되돌릴 수 있는 거야 이걸로? 오, 우리 선조님들. 에이, 돌아왔어. 돌아왔어. 아, 참하다. 예쁘다. 연출 뭔데 진짜. 어? 거의 스즈메 문단속급인데? 근데 링크 왜 이렇게 못생겼냐? 좀 잘생기게 좀 <laughs> 만들어놓지. 젤다는 예쁜데? 깨어났어. 와, 떨어지고 있어. 젤다. 와, 여기서 링크가 만약에 깨어나지 못했으면 둘 다 낙사하고 엔딩하는 거예요? 급강하 길게 누르기. 안 할 건데! 여기는 패러세일이 안 되네요. 다른 키는 먹지 않습니다. 잡기 따따따따따따. 물로 떨어지면 다치지 않을 수 있어요. 우야, 씨. 저 물이 얕았으면 바로 즉사. 아, 평화로워 새소리. 아, 잔디밭에 뉘었습니다. 여러분, 잔디에 막 앉으면 안 돼요. 쯔쯔 가무시증 걸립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돗자리 항상 펴시고.
リンク、どうして。
젤다 목소리 왜 이렇게 좋아? 성우 진짜 참 잘 골랐어. 너무 잘 어울린다. 그리고 또 생긴 거랑.
本当によかった。
와, 저기 원래 공중에 떠 있어요? 하이랄 성이? 이제 폭포로 바뀌었네 저기. 우와, 이거 대사 지렸다. 타다이마 링크. 아, 이거 말도 안 된다. 감동 받아버렸다 이거. 아, 끝났어. 아, 이렇게 길고 긴 여정이 끝났네요. 이게 사실 방송으로만 한 게 아니라 방송 끄고 나서 혼자 막 사당도 돌고 파밍도 하고 막 그런 시간들이 있어가지고 맵도 밝히고 그래서 풀타임이 좀 길긴 할 텐데 몇 시간 했지? 한 120시간 했나? 확인해볼까? 와, 이 게임 하나 만드는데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들어갔어. 1000만 장 팔릴만 해. 저 사람들 얼마나 영광이야 또. 저렇게 힘들게 만들어가지고 1000만 명이나 즐기니까. 여운이 남아가지고 스킵을 할 수가 없네. 마지막에 쿠키 영상 있는지 확인해야 돼. 뭐야? 쿠키 영상 있네!
こんな広大な土地を丸ごと空に浮かべるなんて
ハイラルのすべてを見てもらいたかったのです。
素晴らしい景色だ。
개새끼다? 기억이 안 나?
覚えてはいないのです。
다행이다 야 그래도.
二人がリン
아, 저 옷 별론데? 전에 입던 옷이 더 예쁜데?
奇跡を起こし
드레스가 더 예쁘다.
来たようです。
아이고, 지속시간이 있었구나.
我らゼルダ姫様をいや、ハイラルの安寧を誓おう。
아니, 죽으면은 또 어디로 가는 거야? 영혼들의 세계가 또 따로 있나? 어떻게 전해줘? 안녕.
みんな力を貸してください。
앞으로 잘 살아보자 뭐 그런 건가? 끝났다. 125시간 했네. 마왕 가논돌프가 인물사진에 추가됐다. 와, 가논돌프 사진 찍었어야 됐나? 오케이. 이렇게 젤다의 전설 티어스 오브 더 킹덤 끝이 났습니다. 그럼 이제 남은 건 킹그리오크? 아, 비행기 탈까? 저기 있구나. 올라갈 수 있겠지? 그러지마, 그러지마, 그러지마. 그 전에 사라질 것 같아, 뭔가 느낌이. 아, 진짜 높이 있다. 이러니까 내가 안 와봤지. 없어진다. 없어져. 없어지지마. 좀만 기다려봐. 안돼. 자, 여기서 blueprint 되나? 제발, 제발, 제발. 어디 갔어? 야야야야야야야. 아이! 안녕. 야야야야야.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야, 야! 엥? 뭐야? 아, 진짜 이렇게까지 안 하려 그랬는데. 아, 이거 뭐 턱이야 뭐야 이거? 턱이 약점이야? 펑펑 터지네? 아, 그냥 머리가 약점이라서. 정말 저거 또 올라갔어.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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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거 난리가 났다. 에이! 이게 뭐야? 어! 어, 너 체력이 많이 있었는데? 아까 여기서 벼락 맞고 죽었잖아. 어? 아, 번개 한 방이네? 죽이는 거야 죽일 수 있는데 그 이 phase의 패턴을 공략하고 싶습니다. 어우, 여기까지 가나? 저기까지? 이야, 여기까지 저기까지 가네? 아, 이대로 잡아버리면은 그냥 끝나잖아. 아, 현재 유지가 있구나. 그러면 한 마리만 더 잡아봅시다. 번개가 찌직 찌지직. 지금이야. 이거 안전할 것 같은데? 아, 아니, 안 안전해. 피해. 막 아유. 우와, 번개 진짜 데미지 미쳤다. 번개가 빡 떨구고 쿨 타임이 있을 거란 말이죠. 요걸 타자. 집 바로 타. 번개가 친다 또. 아이. 지금이다. 어디 갔어 너 이 새끼. 어딨어? 마지막 다 끝날 때, 다 끊길 때 올라가면 되네. 다 피하고. 아닌가? 지금 타자! 아! <laughs> 아, 언제 끝나? 이거 너. 하! 이걸 딱 쓴 다음에 바로 트레루프로 이걸 타고 올라갈 수가 없네. 좀 잠잠한데요, 지금? 지금 좀 잠잠한데?
리브레코가 정답이었나? 현자의 유지. 아무튼 오늘 봐주셔서 너무 고맙고 저는 이만 갑니다. 안녕!